마지막으로 얘기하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전 대통령님께서 한 달 전에 박찬대 원내대표를 불러서 교섭단체 제약 요건을 낮춰달라 이런 거를 부탁을 하셨다고 그러는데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음. 음음음.
전임 대통령으로 현안 정치 사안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의견을 내시는 거는 부적절한 일입니다. 절대로 문재인 대통령님께도 좋지 않고 그다음에 민주당에도 좋지 않고 우리 민주진영에도 좋지 않고 조국 대표한테도 안 좋은 일입니다. 그런 일은 왜냐하면 누가 그런 거를 옆에서 코치를 하시는지는 모르겠으나 조국 대표에 대해서 마음의 부채가 있고 이러는 거는 뭐 충분히 이해할 일이죠. 그렇지만 그거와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온정주의에서 벗어나야 현실 정치인이 돼야 된다. 현실 정치인은 끼어야 될 때 끼고 안 낄 때는 안 껴야 된다. 제가 감히 문재인 전 대통령님께 이런 얘기를 하게끔 하는 건 죄송스럽습니다.